안녕하세요. 시니어행복대학입니다. 요즘 날씨가 하루는 여름 같고 하루는 가을 같은 일교차가 너무 크게 벌어지고 있죠. 환절기 이런 날씨 변화가 있을 때 특히 건강관리 더욱 신경 써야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중년과 시니어가 되어갈수록 비가 오고 날씨가 궂으면 몸에서부터 신호가 오곤 하실 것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바이오 리듬도 체크하셔서 컨디션 조절까지 잘 하셔야 합니다. 시니어님들 주위에 친구나 이웃분들이 대화하시면서 비슷한 내용인데 헷갈린다는 감염 이후 이런 증상이 있을 것 같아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주변에 보면 한 집 건너 한 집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는 감염되는 것이 독감에 걸린 것처럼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위드 코로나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 누적 감염자가 천만 명을 넘어서고 있으니 전국민 네 명 중 한 명이 코로나에 감염된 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곳곳에서 롱 코비드 감염으로 인한 오랜 후유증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롱 코비드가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감염으로 인한 오랜 후유증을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걸렸다 회복한 뒤로도 피로감이나 기억력 저하, 호흡곤란 등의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 심각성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데요. 코로나 확진자가 모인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십 대 확진자가 지금까지 크게 아프지도 않고 건강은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코로나에 걸린 이후 태어나서 이렇게 아파 본 적은 처음이었다라고 말을 하는 젊은이들도 있고, 체력이 반토막이 나고 집에만 있는데도 피곤하다며 해제된 지 이 주가 넘었는데도 숨쉬기가 불편하고 심장도 빨리 뛰기도 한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은 회복 이후 한 달이 넘었는데 아직도 피곤하고 기침과 숨참 등의 증상이 있다며 이 같은 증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확진자는 격리 해제 후 일주일이 지나고 있는데도 매일 몸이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프다고 말했고, 체력을 많이 쓰는 직업인데 숨이 차고 땀도 평소처럼 많이 난다면서 격리 기간에도 아팠는데 후유증이 더 고통스럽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가족과 친구들이 후유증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요. 이런 증상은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롱 코비드에 관한 뚜렷한 의학적 정의는 없습니다. 다만 방역당국은 코로나십구의 회복은 이후에 상당 기간 증상이 남아 환자가 고통을 느끼는 현상을 롱 코비드라는 말로 함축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회복되고 나서 한 달 이상 증상이 지속하거나 삼 개월 이상 가면 그렇게 부르기도 한다며 CDC, 미국의 질병예방센터에서는 post COVID condition이라고도 말하는데 합의된 정의가 있는 게 아니라서 어떤 증상이 있어야 롱 코비드다라고 규정하긴 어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롱 코비드에 대해 회복은 됐지만 호흡곤란과 인지장애, 피로감 등을 겪는 것이라며 감염 후 삼 개월 이내에 나타나 최소 이 개월간 지속하며 특정 진단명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 가지 증상 외에도 사람에 따라서는 지속적인 기침과 흉통, 근육통, 후각, 미각 상실, 우울, 불안, 발열 등의 증상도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 보건당국 엔에이치에스는 십이 주 이상 증상이 지속해 달리 설명할 수 없을 때를 가리켜 포스트 코비드 증후군이라고도 지칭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대부분의 증상은 생명을 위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몇 달간 증상이 명백하지 않다가 향후 심정지, 뇌졸증, 심부전, 폐색전증, 심근염, 만성 신장질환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달에는 미국 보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재향군인을 대상으로 분석했더니 코로나 회복 후 심장질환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감염자 십오만 명의 회복 일 년 후를 따져봤더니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 불규칙한 심장박동 등의 위험에 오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연구팀은 감염 중 바이러스가 심장 근육을 공격하고 심장과 혈관을 둘러싼 세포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증상이 향후 의료 시스템에도 부담을 줄 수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다만 참고할 데이터 부분에서는 이들의 감염 시기는 코로나 유행 초기 이천이십 년 삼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로 백신 접종이 시작되기 전이며 델타나 오미크론 변이의 영향은 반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관련 연구는 아직 초기 환자들에 대한 것뿐이고 지난해 국립보건연구원과 경북대병원이 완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 조사에서 응답자 이백사십일 명 가운데 절반인 이상 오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이십칠 명이 확진 후 십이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집중력 저하와 인지 기능 감소, 기억 상실, 우울, 피로감 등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가 결코 단순한 호흡기 감염병은 아니라고 강조하며 롱코비드를 의료 대응 과제로 삼고 제대로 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한 감염내과 교수는 고령자나 기저질환 등 고위험군이 심하게 앓았을 때 롱코비드를 겪을 확률이 올라가고 중추신경계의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최근 많이 나오고 있다며 독감처럼 간단한 병이 아닌 만큼 신체적, 정신적 증상을 앓은 이들을 위해 재활 클리닉을 운영하든 시스템을 갖춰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코로나를 단순한 감기증으로 과소평가하는 것도 안 되지만 코로나를 앓은 환자를 일 년 내에 관찰한 결과 대부분은 약물 투여 없이도 증상이 사라졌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는 만큼 무조건 장애가 남는다는 식의 과대평가도 곤란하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더 건강을 잘 유지하셔야 하겠지만 혹시라도 후유증을 걱정하시거나 현재 진행 중인 우리 중년 이후 분들이 계시다면 자주 산소를 마시면서 내 몸에 맞는 건강 체크도 하시고 빠른 회복이 되실 수 있게 좋은 음식과 따뜻한 차나 물을 자주 드시면서 걱정이 없는 시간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아무쪼록 시니어행복대학 여러분들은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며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시니어행복대학입니다.